존경하는 창원특례시 시민 여러분, 손태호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홍남표 시장님을 비롯한 창원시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홍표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신마산 반월시장의 시장 정비 사업과 관련하여 불합리한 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난 19일 이런 불합리한 사항을 해결하고자 홍남표 시장님께서도 현장에 방문을 하셨고 시장 상인들의 말씀을 들으셨습니다. 신마산 반월시장은 100년이 넘는 전통을 자랑하는 시장입니다. 1795년 이전부터 지금까지 이어오며 많은 사람들의 생활 터전이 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현재 이 시장은 현대화 사업 관련된 문제로 심각한 어려움에 직면해 있습니다. 첫째, 안전 문제입니다. 현재 신마산 반월시장은 2002년 마산시로부터 안전진단 D등급을 받아 건축물의 노후화가 상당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시설물의 안전한 심각한 결함이 있으며 시장 주변의 주택재개발 사업으로 인해 시장은 더욱 황폐화되고 소비자는 급격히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하루빨리 시장 정비 사업을 추진해야 하는 절박한 상황에 놓여 있는 시장입니다. 둘째, 국공유지 면적 문제입니다. 현대화 사업으로 인하여 마산시는 국공유지 6,747제곱미터를 상인에게 불하한 바 있습니다. 행정처리 미숙으로 등록시장 등록 요건이 충족함에도 신마산 반월시장은 2005년 12월 15일 인정시장으로 등록되었습니다. 현재와 같이 인정시장으로서 시장정비사업의 대상이 되려면 국공유지 면적이 전체 토지 면적의 2분의 1 이상 되어야 한다는 요구는 시장 입장에서 매우 억울한 사항입니다. 셋째, 법적 규제와 현실의 불일치입니다. 현행법에는 시장정비 사업의 대상이 될 수 있는 시장은 상업 기반 시설이 매우 오래되어 낡아 시설물의 안전에 결함이 있거나 경쟁력이 없는 시장 또는 화재나 홍수, 태풍, 폭설 등 자연재해로 인해 상업 기반 시설이 훼손되어 시장의 기능을 정상적으로 수행할 수 없는 시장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미 반월중앙시장은 이 조건을 충족하고도 남는 상황입니다. 또한 시장정비구역의 국공유지 면적이 전체 토지 면적 2분의 1 이상이어야 한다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중소벤처기업부가 취합한 전국 1437개의 전통시장 가운데 국공유지 면적이 전체 토지 면적의 2분의 1 이상인 곳은 전체의 20%인 289개에 불과한 실정입니다. 특히 수도권의 경우 해당 조건을 충족하는 시장은 5개에 불과한 것으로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매우 오래되고 낡아 시설물의 안전에 결함이 있어 시장 정비 사업을 실행할 필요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해당 조항으로 인해 사업을 진행하지 못하는 실정입니다. 시장 정비 사업이 필요한 시장의 요건에 국공유지 면적 규정을 삭제하여 낙후된 시장 정비 사업이 폭넓게 이루어지도록 하려는 취지로 배준영 의원이 대표 발의한 전통시장 및 상점가 육성을 위한 특별법 일부 개정 법률안이 접수되었지만 임기 만료로 폐기된 바 있습니다. 이러한 법안이 통과되지 않는 현 상황에서 신마산 반월시장은 불합리한 규정으로 인해 시장 정비 사업을 추진하는 데 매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신마산 반월시장 정비사업 추진위원회는 시장 정비사업 추진계획을 조속히 수립하고 이를 추진하고자 합니다. 우리 행정과 의회에서도 이 점을 도와야 할 것 같습니다. 신마산 반월시장의 상인들과 주민들의 뜻을 헤아려 주시고 신속한 시장 정비 사업이 추진될 수 있도록 창원시 행정은 적극 지원해 주시길 당부드리며 5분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